예상했던 거하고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는 건 있어요. 이거는 일반 사람들이 들으면 굉장히 충격적일 수 있는데 너무 많은 케이스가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진짜 의뢰하기 전에 조심하셔야 될 거. 저희 의뢰인 중에 한 명은 남편이 바람났는 걸 알고 실제로 목격까지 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증거 수집을 하려고 의뢰를 했는데 참다가 참다가 의뢰를 한 거라서 힘든 상황을 혼자서 끙끙 앓진 않았을 거 아닙니까?
네.
누구한테라도 얘기를 할 때가 있어야지 숨을 쉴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러다 보니까 가족들한테 얘기하기도 부끄럽고 제일 친한 친구한테 얘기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탐정에 의뢰를 해봐야 되겠다.
어,
그러니까 그 친구도 탐정 그거 믿을만 하냐? 우리가 따라다녀 보면 안 되겠느냐? 뭐 이랬는데 결국에는 탐정에 의뢰를 하기로 맘먹고 저한테 의뢰를 했어요. 근데 상담을 하는 과정에서 이야기를 오고 가는 느낌이 이상하더라고요. 제가 그 친구한테 이런 얘기를 했다. 친구가 남편한테 메시지를 보내가지고 한번 떠볼까? 네 남편한테 니한테 얘기 안 한다고 한번 얘기 한번 들어볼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 하더라고요. 제가 들을 때는 그게 너무 이상한 거야. 저는 또 그런 경우를 너무 많이 봤으니까 주변의 사람들하고 바람난 경우 이런 경우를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혹시 그분한테 탐정에 의뢰했다는 얘기를 했느냐? 했대요. 아, 그거 안 하기로 했다고, 너무 비싸가지고 돈 없어가지고 안 하기로 했다고 얘기하시라. 그리고 나서 당분간 그 친구한테 그런 상황을 정확하게 얘기하지 말라. 그러니까 왜 그래야 되냐? 그런 친구 아니다 그러더라고요. 아니, 그런 친구 아닌 친구는 없다. <laughs> 내가 하나만 물어볼게요. 학창시절부터 계속 친한 친구라 하더라고요. 그 친구가 혹시 본인한테 열등감을 조금 가지고 있는 친구냐, 요거를 물어봤었거든요. 그러니까 아, 그런 건 좀 있었다.
음.
옛날에 같이 남자를 만나면 남자들이 자기한테 좋다고 하고 이 친구가 좋아하는 남자가 자기를 좋아하고 이런 경험이 많았대요. 그러면은 이게 충분히 의심해 볼 만한 상황이다. 열등감을 가진 그런 여자들 같은 경우는 당신의 남편이 좋아서라기보다 당신한테 이겨먹고 싶은 마음, 열등감을 극복하고 싶어하는 마음, 그런 것 때문에 당신 남편한테 접근했을 가능성이 있다. 그런 걸로서 만족감을 얻는 사람들이 있다. 예, 그 친구하고 만남이 있더라고요.
어떻게 파악했지?
의뢰를 안 했다고 얘기를 한 걸 믿었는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조심은 하긴 하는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안 만나진 않더라고요.
음, 음, 음,
할 건 다 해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주변에 답답한 상황이야 뭐 어디든 털어놓고 마음을 좀 가볍게 하고 싶겠지만 주변 사람들부터 사실 의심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생각은 한번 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남편도 직장 생활하고 보통 평범한 가정이라면 행동 반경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음, 음.
갑자기 새로운 여자를 만날 때가 없어요. 그러니까 주변에서 자기가 활동하는 반경 안에서 여자를 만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직장이라든지 아니면 주변에 어떤 모임이나 취미생활 그런 반경 안에서 범인이 있을 확률이 높아요.
음.
부부 관계를 유지하다가 갑자기 바람이 난 상황 같으면 어디 카페 가가지고 예쁜 여자 보인다고 말 걸어가 연락처 따고 <laughs> 이렇게 하겠습니까? 그런 일은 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는 자기가 활동하는 범위를 생각해 보시면 어느 정도 추측은 가능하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선생님이 받아보신 요청 중에 아 이거는 진짜 할 수 없다 거절한 케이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일 대표적인 거는 살인 청부죠.
<laughs> 아니 진짜로 이게 제가 한번 요거를 전화가 녹취가 다 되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있어요. 새벽에 전화가 왔더라고요. 자고 있는데 전화가 와가지고 웬 여자가 술이 많이 취했어. 말투도 그렇고 술이 굉장히 많이 취한 상태에서 전화가 왔어요. 사람 좀 찾고 싶다고. 관계가 어떻게 되냐 하니까 남자친구래요. 같이 동거를 하는 남자친구인데 집에서 나가가지고 연락이 안 된대. 돈을 다 가지고 나갔대요. 자기 돈을 다 가지고 나갔대. 그래가지고 그러면 어떻게 해드려야 됩니까? 그 남자를 찾아달래. 그래가지고 그 남자한테 돈을 받아가지고 돈을 드리겠다. 어, 가능은 하다. 근데 돈을 받을 수 있겠느냐? 아니, 돈을 뺏어달래요. 이것도 문제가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그건 안 될 것 같다. 그렇게는 안 될 것 같다. 그러면은 우리 집으로 좀 와라. 그 새벽에 여자가 혼자 사는 집에 오래요. 가전제품 제일 비싼 걸로 다 사놨는데 그 돈만큼 가져가래. 이게 무슨 말이고 싶어가지고 아니 그렇게는 안 됩니다. <laughs> 와, 미치겠더라고요.
진짜, 진짜 미친 사람 많다.
대화가 안 돼. 내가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 하면서 욕도 막 섞어가면서 남자친구 욕을 하는데 꼭 저한테 욕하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한참을 얘기하다가 저희가 거절 의사를 확실하게 밝혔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거절을 하면서 아니 이거는 다른 방향으로 조금 생각해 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다.
음.
뭐 찾아가지고 만나봤자 서로서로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 사고 날 수 있다. 지금 찾는 게 의미가 없을 것 같다. 그게 저는 완강하게 거절을 한 거예요. 근데 그러면 죽여주실래요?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예? 그러니까 한숨이 나오더라고요. 진짜 너무 지쳐가지고 두 시간 동안 이렇게 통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내가 죽이래요 나보고. 내가 진짜 죽고 싶더라고요. 두 시간 새벽에 전화 와가지고 잠을 깨워놓고 두 시간 동안 그 전화를 붙들고 있는데 나중에는 제 목소리가 너무 힘들어하는 게 티가 나더라고요. 녹취된 걸 들어보니까.
음.
그랬습니다. 하여튼
음. 아, 단골 있죠. 있을 것 같은데. 있으실 것 같은데.
예, 예, 있습니다. 불륜 외도 이쪽으로는 있어요.
그치.
제 의뢰 들어온 경우가 있어요.
그렇죠.